유스비전은 신선함입니다. 전에 느낄 수 없던 거를 저는 느꼈습니다.
유스비전 캠프는 내가 봤던 최고의 수련회다. 찬양, 예배, 기도 이런 것만 드리는 경우 정말 처음이어서.
수련회는 유스비전 유스비전 노래를 불러서 이번에 처음 와봤는데 아, 명불허전입니다.
예, 유스비전 캠프는 샘물인 것 같고요. 저의 영적 목마름을 단번에 충족시킬 수 있어서
유스비전은 치유자 회복입니다. 주님을 다시 만나고 그 첫사랑을 회복했기 때문에.
저 기도도 찬양도 잘 못했는데 유스비전 오고 돼서 찬양을 주님 곁에 있다는 걸 알고
끝났어요. 나 진짜로 재밌었어요.
겨울에도 올 거예요.
이곳에 오시는 것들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
아, 유스비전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 참 감동을 받습니다.
저희, 저희 유스비전 캠프 처음 왔는데 너무 은혜 받아서 목소리가 다 셨어요.
모든 것이 주님의 능력으로 넘쳐나는 그런 캠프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좋은 캠프입니다. 꼭 한번
유스비전 캠프 너무너무 좋고요. 안 오면 진짜 후회해요. 진짜 사람이 막 바뀌어지는
성령이 불타는 유스비전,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유스비전. 참 많은 은혜를
정말 은혜를 안 받은 집회가 없을 정도로 매 순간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캠프를 하면서 예수님이 실제 살아계시다는 걸 느꼈고 제가 예수님이 실제로 만났어요.
저희 중고등부 아이들도 많이 부흥되었고 성령에 불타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. 역시 유스비전이
아, 제가 정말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이 캠프 왔는데 정말 제 인생을 바꾼 좋은 캠프였습니다.
진짜 최고였던 것 같아요.
네, 찬양 너무 재밌게 했고요. 다음에도 진짜 꼭 한번
성령 충만 받았고요. 믿음이 없던 사람들도 믿음이 생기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꼭 한번
유스비전 캠프를 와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저희를 회개하고 이제는 천국 소망 가지고
캠프를 통해서 전심으로 주님 찬양하게 되었고 또 주님을 만나는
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거를 납득시켜주신 거가 너무 은혜롭습니다.
예수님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시간이어서 정말 이 캠프는 살아있는 캠프고 힐링 캠프.
어, 오게 돼서 너무 기뻤고 또 유스비전 캠프는 평생 오고 싶은 캠프.
유스비전 캠프를 다녀오고 난 이후에 정말 예수 때문에 미치는 삶들을 살아갔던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.
정말 이 캠프가 계속 유지돼서 어, 방황하는 청소년들이나 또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
제가 이곳을 안 올 수가 없었습니다. 정말 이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수련회입니다.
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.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 눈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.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. 모든 것을 할 수 있네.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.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. I believe, I believe, I believe, I believe in you. I believe, I believe, I believe, I believe in you.